네, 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 투자전략팀에서 경제분석 담당하고 있는 정원일입니다. 오늘은 물가 부분에 대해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에도 회자될 물가라는 내용으로 좀 적어봤는데요. 지금 2021년도 들어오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물가를 모든 국가들, 저 글로벌 전반적인 국가들이 이제 기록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2022년에도 이렇게 높은 물가가 계속 유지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저희는 가지고 있는데요. 네, 물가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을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소비자 물가는 여전히 고공행진 중이다라는 내용을 담으면서 지난 그 2021년이 10년 만에 가장 높은 물가 수준을 기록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경우에도 이런 모습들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현재 상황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거고요. 생활 물가. 우리가 물가에 대한 부담을 여러 가지 금융시장에서 이제 회자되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조금 더 근본적으로 우리 그 실생활에 적용되는 물가 수준이 얼마만큼 높아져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물가가 향후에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결국 생산자 물가를 유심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 삼아서 지난 12월 달에 소비자 물가 편제가 개편된 그런 내용들이 좀 담겨 있는 그런 부분들까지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비자 물가지수 여전히 고공행진 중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15년부터 이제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지금 현재 상황이 3% 중반, 중후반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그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라는 것이 결국에는 식료품이라든가 식품, 에너지 이런 항목들을 제외한 나머지 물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물가지수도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이러한 그 식품과 에너지 이외에도 나머지 항목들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물론 이 괴리가 굉장히 큰 부분들 확인되고 있지만 앞으로도 이러한 그 소비자 물가지수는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렇게 반락하는가 혹은 유지가 되는가 상승하는가, 이 추이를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생각으로는 최소한 이렇게 낮아지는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생활 물가입니다. 물가라는 것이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최근에 마트 같은 데 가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그 소비에 대한 부담이 높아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활물가지수, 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뭐 특수 몇 가지 항목들을 추려가지고 생활물가지수로 편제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2016년부터 해서 살펴보면요. 뭐 2017년이 좀 특이하게 이렇게 괴리가 좀 많이 나타났었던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그냥 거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활물가지수는 거의 유사하게 형성되었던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021년 한번 보시죠. 2021년 괴리가 굉장히 많이 커졌고요. 그리고 수치 자체로만 놓고 봤을 때도 연간 기준으로 연간 3.2%의 전년 대비 생활물가지수의 상승률을 기록했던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 소비자의 구매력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구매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수요에 대해서도 영향을 준다는 것이고요. 최근 들어서 뭐 그 주요 그 연구 결과들을 보면은 수요는 굉장히 강건한 그런 상황이다라고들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생활 물가가 많이 높아져 버린다면은 결국 이런 수요에 대해서도 수요를 조금씩 둔화시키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높아지는 소비자 물가를 조금 앞으로 이제 높아지는 소비자 물가가 얼마만큼 더 높아질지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생산자 물가고요. 이 생산자 물가라는 것은 결국 최종적으로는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물가입니다. 왜냐하면은 생산자들이 생산을 한 이후에 그 생산된 재화를 시장에 내다 파는 가격이 결국 소비자 물가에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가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2011년부터 최근 10년간의 추이를 좀 살펴보면은 변동성이 꽤 있었지만 지금 현재 이만큼 급격하게 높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소비자 물가에서 확인됐던 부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 조금 살짝 이제 좀 꺾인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사실 생산자 물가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도 이런 소비자 물가에 그 생산자 물가가 전가되면서 추가적인 소비자 물가 CPI의 상승을 기록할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도 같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 삼아서 이 생산자 물가에서 중요하게 바라봐야 되는 것은 채산성 지표인데요. 채산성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하느냐? 생산자 물가지수에서 산출 물가와 투입 물가의 스프레드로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 스프레드가 왜 채산성일까 생각해 보면은 생산자 물가에서 특수 분류 중에서 산출 물가라는 것은 기업이 어떤 재화를 생산해서 시장에 내다 팔 때에 적용받는 물가 수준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 투입 물가라는 것은 기업이 이제 그 재화를 생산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비용단에서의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매출 마이너스 매출과 비용의 스프레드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결국 이건 채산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채산성 지표 지금 보시면은 2021년 들어와서 굉장히 낮은 수준 기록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은 앞으로 이제 그 기업의 투자 심리 이런 부분들도 조금 위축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찌되었건 소비자 물가지수의 향후 방향성은 결국 생산자 물가로 볼 수 있는데 생산자 물가가 계속적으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 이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높은 수준의 물가가 계속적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참고 삼아서 12월 달에 소비자 물가가 편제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변경되느냐? 보통 한 3년을 간격으로 해서요. 이 그 각 품목별로 가중치를 조금 조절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출 목적 이 가중치를 조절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가중치 조절은 식료품에서 조금 높아졌고, 그리고 그 보건 좀 높아졌고요. 그리고 나머지 전반적인 항목들은 조금 낮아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제 보건 부분인데요. 보건 부분이 전형적인 통제가 가능한 물가 지수라는 것입니다. 이 통제가 가능했기 때문에 낮은 물가 수준이 계속 유지가 되었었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앞으로 지금 변화될 그런 방향성을 보시면은 보건이라든가 가사용품, 가정용품, 가사서비스 이런 품목들도 좀 그 가중치가 높아졌고, 전반적으로 조금 비중이 좀 낮아지는 모습을 가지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물가의 기여도 부분이 좀 상대적으로 낮았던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되는 소비자 물가 편제 변경 이런 부분들도 내년에 조금 주목해서 이제 물가 전망에 좀 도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물가에 대한 이제 그 2022년의 방향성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소비자 물가지수 계속적으로 높아질 가능성 혹은 지금 현재 상황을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티레이더 유안타 티레이더 투자 타이밍은 티레이더 티레이더.